오일팔 당사자와 관련자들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기록하는 케이비에스 연중 기획보도. 오늘은 영화 택시운전사의 주인공 독일 기자 힌츠페터와 택시운전사 김사복 씨를 오일팔 당시 광주 도심으로 안내한 시민군 강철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두려움은 없었고요. 왜냐하면 지켜야 되겠다는 거. 우리 시민 한 분 한 분을 지켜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때 당시 참여했던 그런 마음으로 하시, 한 거예요. 가리지 않고 젊은이들 잡아들이, 잡아가고 여자분들도 무차별 때리고 곤봉으로 때리기도 하고 저도 십구 일 날 곤봉을 맞아고 이빨이 깨졌거든요. 왜 이렇게 때리는가 해서 참 울분이 터졌, 터졌죠. 그 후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죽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다. 차를 타고 또 돌아다니면서 환자들, 다친 분들 병원에 이송도 하게 됐고 불량배들 있잖아요. 돈을 주지 않으면 불을 지르겠다고 그렇게 협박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그런 분들을 잡아들이고 우리가 서로 이제 지킨 거죠. 자기들 신분을 밝히더라고요. 지금 저희들은 목격했던 사진을 찍어서 지금 특파원에서 전하고 들어오는 길이라고 그래 도청까지 안내해주라고 그래서 그래 대환영이었죠. 이 사진이 동아일보 김종배 기자가 찍은 사진이더라고요. 이 사진을 지만원 씨가 이제 이렇게 모으는 걸 내가 이제 캡처를 한 것이죠. 더 이상은, 더 이상은 이제 오일팔에 대해서 왜곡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동료들하고 같이 끝까지 싸우지 못했던 어떤 죄책감 때문에 마음에 묻고 사는 거죠. 피 흘려서 막 흘린 가정, 도청이기 발포했던 그 이십일 일 날 그 쓰러지는 그 정말 젊은 동지들이 죽는 그 과정을 봤을 때 또 떠오르는 거예요. 재미있으면서 보면서요.
왜 광주를 그렇게 무차별하게 음, 학살을 했느냐. 우리 시민 똑같은 당신의 형님 동생이고 아버지고 동생인데 왜 발, 발포명의 사람을 죽였나, 그를 묻고 싶어요.